우리 집에 좀 부자가 되는 뭐 풍수, 주방 풍수에 대해서 좀.
근데 이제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아, 뭐 이제 이거는 그냥 이제 그냥 뭐 유래죠. 뭐 우리 집에 부자가 되는 방법은 있겠습니까? 원인은 내가 지혜를 갖고 또 이명이 있어야 돼. 이수가 밝아야 돼. 어? 그리고 또 나름대로 열심히 상황 따라 경제를 알아야 돼. 경제를 따라서 지혜를 갖고 움직여야 되고 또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겠죠. 집에 뭐 풍수만 본다고 해서 부자가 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단지 이제 그렇잖아. 그런 거 있잖아. 운칠기삼이라고. 내가 기분이 좋으면 꼭 마치 내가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는 게 있으니, 그거는 좀 참작할 만하죠. 뭐 집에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허다못해 집에 들어와도 왜 딱 들어오면 뭔지 모르게 기분 좋은 자기 나름대로 색깔이 있어. 너무 어두운 색깔로, 검은 색깔로, 뭐 커튼도 검은 색깔, 벽지도 검은 색깔 하면은 될 것도 안 될 것 같아. 어디 굴속에 들어오는 것 같잖아요. 기왕이면은 뭐 집 색깔도 뭐 한쪽에는 뭐 노란 색깔을 바꾸든지 또 한쪽에는 조금 약간 핑크 계열로 조화를 잘 이뤄서 집안의 분위기를 좀 환하게 맞춘다든지, 조금 어두운 곳이 있으면 좀 아주 어두운 곳에는 벽지를 조금 환한 색깔로 바른다든지, 응? 또 아니면 뭐 나름대로 스탠드 같은 거 예쁜 거 노란 불빛 있는 스탠드를 켜놓는다든지, 왜 집에 딱 들어가면 편안하고 좋다, 쉬고 싶다, 응. 그러면 집에 있어도 운이 오지 않을까요? 그런 거 세세한 것도 다 부자가 되는 발판이겠죠. 그리고 옛날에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제 밥을 퍼도 주걱이 바깥으로 나가면 복 달아난다고 하죠. 어? 그래서 밥을 안으로 푸는 거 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세세히 자그마한 거 깨진 그릇 얼렁얼렁 버리고, 또 집에 그 쓸데없는 비닐봉지가 너무 많아도 집안에 우환이 끌고, 또 안 입는 옷, 캐캐 묵은 옷이 아깝다고 안 버려서 너무 오랫동안 쌓여있어도 집안이 편치를 않거든. 어차피 안 입는 옷은 끝까지 안 입더라고. 그러니까 이런 걸 빨리빨리 쳐서 집안이 편안하고 집에 들어갔을 때는 환하게 좀 공기적으로 좀 환하게 해놓으면 글쎄 좀 운이 오지 않을까?